안녕하세요. 활기찬 인생 이막을 응원하는 하리마오입니다. 오늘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노년 취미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취미 하나가 인생을 즐겁게 만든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께 인기 있는 취미 티오피오를 선정하고 각 취미의 시작 비용, 난이도, 그리고 관련 동호회나 강좌를 찾는 방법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뜨개질입니다. 뜨개질은 손을 움직여 작품을 완성하는 재미가 쏠쏠한 취미인데요. 집중력을 높여주고 완성된 작품을 보면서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실과 바늘 정도이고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뜨개질 키트도 잘 나와 있습니다. 난이도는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유튜브나 온라인 강좌를 통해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뜨개질 동호회나 문화센터 강좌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배우고 작품을 공유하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그림은 자신만의 세계를 표현하는 멋진 방법이죠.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색연필, 수채 물감, 파스텔 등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림 그리기 역시 온라인 강좌나 문화센터 강좌를 통해 쉽게 배울 수 있으며 그림 동호회에 가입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전시회도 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텃밭 가꾸기입니다. 텃밭을 가꾸면서 자연과 교감하고 직접 키운 채소를 수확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텃밭 가꾸기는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씨앗, 모종, 텃밭 도구 등을 준비해야 하고 텃밭을 구할 땅이 필요합니다. 아파트 베란다나 옥상에 작은 텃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텃밭 가꾸기 관련 정보는 지역 농업기술센터나 온라인 텃밭 커뮤니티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여행입니다. 새로운 곳을 방문하고 새로운 문화를 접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국내 여행뿐만 아니라 해외여행도 계획해보세요. 여행 관련 정보는 여행사, 온라인 여행 커뮤니티, 유튜브 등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기 연주입니다. 악기 연주는 음악적인 재능을 키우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아노, 기타, 바이올린 등 다양한 악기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악기를 선택하여 배워보세요. 악기 구입 비용과 레슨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악기 레슨은 음악 학원이나 개인 레슨을 통해 받을 수 있으며 악기 동호회에 가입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연주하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년 취미 티오피오를 알아봤는데요. 이외에도 독서, 요리, 사진 촬영, 공예 등 다양한 취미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취미를 선택하고 꾸준히 즐기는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통해 인생 이막을 더욱 즐겁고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 하리마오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